그리고 내 걸로 만들었다고 쳐. 파이의 가치가 왜 떨어지면 어떡하지? 나중에 삼 년 뒤에 파이코어 팀이 없어지면 어떡하지? 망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생각을 꼬리를 뭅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을 낳습니다. 그리고 이 부정적인 생각은 내 마음속에 불안함을 키우고, 이 불안함을 키우는 것은 아직 도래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 미리 짐을 지고 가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 이런 쓸데없는 걱정 때문에 인생의 많은 부분들을 어, 소비합니다. 왜 이런 분들 봤어요? 저는 파이 케이와이씨가 통과하지 못할까봐 잠을 못 이뤄요. 뭐하러 그렇게 잠을 못 이뤄가면서까지 그렇게 고민들을 하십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때가 되면 다 옵니다. 파이코어 팀에서 잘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습니다. 몇 번을 강조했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우리는 이제 사서고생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고생하지 마시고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내 마음속에 불안을 키우지 마시고 파이코어 팀에서 지금 준비해 있는 로드맵에 충실해서 그때 맞는 과업들을 잘 수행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 이성, 이수님이 얘기하셨죠? 마켓에서 물건 구매가 된다면 채굴러로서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켓에서 물건이 거래된다면, 이런 것들이 실제가 된다면, 여러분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그때 너도 나도 처음엔 신나가지고 여러분 마켓에서 제가 좋아하는 스낵면을 샀습니다. 신라면을 샀습니다. 스타벅스에서 커피, 커피 한 잔 마십니다. 이런 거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 구찌 하나 샀습니다. 자동차 샀습니다. 이런 거 얘기했죠. 파이로 내 평생에 없던 집을 샀어요. 전원주택을 지었어요. 이런 이야기 하겠죠. 그러나 이런 것도 한두 번이죠. 사람들은 금세 익숙해집니다. 여러분들 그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지금, 지금은 우리가 익숙해졌지만 처음에 믹스비 나왔을 때 우리 맨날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 케이티에서 제공하는 인공지능한테 맨날 이렇게 말을 겁니다. 누구야? 티비 틀어줘. 그러면은 티비가 틀어지죠. 유튜브 틀어줘. 틀어집니다. 처음에 신기하죠. 오늘 날씨는 저도 맨날 물어봤어요. 저도 맨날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굳이 이제 별로 물어보지 않습니다. 왜? 왜? 어, 이제 너무 익숙하니까. 마찬가지로 처음에만 야, 여러분 이제 파이로 갔다가 제가 뭘 샀습니다. 저는 이제 부자입니다. 이런 거 영상 찍겠죠. 막 사람들이 너도 나도 신나가지고 막 증언들을 막 올리겠죠. 그러나 그 이후에는 우리 생활 가운데 우리 생활 가운데 그냥 어, 익숙해지기 때문에 전혀 신경을 안 쓰는 그런 상황까지 옵니다. 그렇다면 이미 파이는 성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보십시오. 처음에는 신나가지고 사서님 뭐 샀어요, 뭐 샀어요 하지만 이런 거 이야기하지 않는 시기가 분명히 옵니다. 그리고 그런 시기가 오면 여러분들은 이미 그때 되면 파이 부자가 되어 있을 건데요. 여러분들이 파이 생태계에서 주체가 될 건데요. 그런 거 이제 어 이제 뭐 별로 어, 신기하지 않아요. 자, 사회초년생들은 뭐가 신기해요? 사회초년생들은 뭐가 신기합니까? 내 이름에 카드가 나오고 신용카드. 그래서 막 쓰다가 어, 저 신불자 됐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이름에 카드가 나오고 내 이름에 뭐가 나오고 또 회사에 들어간 사람들 어떻습니까? 내 이름에 사원증이 나왔어. 이 사원증을 아침마다 봤을 때 아, 뿌듯해. 기분이 좋아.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쵸? 예. 이런 것과 마찬가지. 근데 얼마 지나면 내 사원증은 뭐예요? 어, 출퇴근을 하기 위한, 체크를 위한 그냥 용도에 불과하고 그렇게 옛날만큼 막 설레어 하지 않습니다.